자, 들어가자. 우연한 만남 꺼져 있고.
등장.
가보자, 가보자.
가장.
아니, 이게 2-3 말고 나머지는
어?
어?
솔플이 될 것 같은데, 확실히. 얘는 서큐버스가 좀 쉽지 않음.
서큐버스 기믹이 뭔가 있어가지고.
아니, 기믹만이 아니라 그냥 얘가 좀 아파요.
뭐야 저거? 처음 봐.
걔 누구세요? 혼자 있는 거 처음 보네.
나도 처음 봐.
그리고 나는 이거 깨면 칭호를 줄지 그게 너무 궁금해. 라비 심연으로 서큐버스 솔플 칭호를 처음 먹는다. 이거 좀 의미 있지 않나? 붕대 하나 감아놓자.
해치웠나?
지웠다. 원딜 결정. 어? 잠깐 뭐야 저거? 저거 뭐야?
뭐 먹었어요?
어? 아, 잠깐만, 장판, 장판, 잠깐만.
아, 그냥 열쇠 상자구나. 핑크색 떠가지고 깜짝 놀랐네.
아,
오케이.
구멍 1에 남았는데 61렙 그냥 가버릴까?
가실래요? 저도 남음.
가실래요? 오케이, 고고. 어차피 이제 곧 자야 되니까.
잠깐, 나 태시가 얼마 써?
이럴 거면 61렙 들르고 갈걸.
길을 잃을 뻔했어.
63렙 구멍 있는데?
63렙 어디?
나만 보이나?
님들 심층 구멍이 있었어요?
네, 없어졌을 수도 있어.
나 오늘 심층 구멍을 한,
4구역에 있어요? 4구역.
사고요? 무슨 구역이지?
왼쪽 위.
아, 사구역 찾았다.
있어요, 있어요?
네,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어딘가에서 운동전이 떨어졌습니다. 고스트? 아씨, 잠깐만. 이거 전투 전에 붕대 하나 감고. 아니, 붕대가 생각보다 좋아, 님들아.
맞아.
그래가지고 군대도 좋은 거 만들어야 되는데. 어?
버섯이에요?
보물방.
보물방 좋다.
야호.
골드가 생각보다 좀 보이네. 쟤네 떴고.
나 보물방 처음 와봐.
나와서, 오케이.
이거 그냥 다 까면 되는 건가?
깔끔.
하나만 하나 더 필요하다고? 이 수상한 더미. 열쇠를 찾는 중. 이 중에서 하나 찾는 걸 거예요. 이거 본가에서 있던 거라.
아, 뭐야. 보물방이 있어? 그니까 그 상자들이 있고 거기에서 뭘 찾는 거임?
어. 네, 내가 보여줄게.
하나씩이네. 오,
나 보물방이라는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오, 보석 많이 줘.
아, 왜 나만.
보석 많이 준다.
그 본가에 그런 게 있었다고?
그, 그 던전이라 해야 돼? 거기 가면은 보물방 중에 열쇠 하나 있어가지고 상자가 여러 개인데 그 중에 하나만 가는 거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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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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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그 딱 그거예요. 지금 보면은.
룬상아 돌 때 가끔 나오는 그거 말하는 거 맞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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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수고하셨습니다. 저 자러 갈게요.
냉 좋은 밤 되세요.
바이?
쫌밤.
아, 잠깐만. 바로 갔네? 아니, 잠깐만. 얘 데미지 면역인 채로 누워있음. 야, 생각보다 할만한데? 컷.
뭐야? 던바튼 성벽 위로 올라올 수 있었어?
라비 2-3, 심층 솔플.
성공함?
아니, 진짜 생각보다 할만한 게, 내가 그 딜을 몰아서 넣을 수가 있으니까 극딜하니까 얘가 뭘 못함. 그리고 업적이 따진 거 보니까 이걸로 <laughs> 유혹을 이겨낸을 딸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되네. 아, 오늘 나 70 찍을랬는데.
자, 보자, 보자. 어딨냐. 그래, 유혹을 이겨낸. 잠깐, 이거 공격력을 증가시켜주네?
생각보다 친구 성능이 나쁘지 않아. 생각보다 친구 성능이 나쁘지 않아.
그래, 유혹을 이겨낸. 좋습니다. 유혹을 이겨낸 친구는 라비 심층 2-3으로.